어, 요즘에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뉴스가 되게 그런 뉴스 많이 뜨더라고요. 음, 가정폭력. 네. 그 다음에 뭐 어린이집 교사가 아이를 폭행하는 사건. 음. 그래서 뭐 흔히 학대 사건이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런 이슈가 되는 뉴스가 자주 뜨는 걸 보면서 더욱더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저의 개인적인 진짜 객관적인 판단으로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냥 평생 혼자 살다가 세상 떠야겠다. 떠나야겠다. 저는 이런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사실 뭐 이 결론은 제가 오래전부터 다짐한 내용이기도 한데, 이제 저의 경우를 좀 과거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말 아, 이런 사례도 있구나라는 거를 좀, 어, 제 동영상을 보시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뭐 꼭 이렇, 이렇게 뭐 해야 됩니다라고 뭐 제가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사람의 판단이나 생각은 다 다를 수가 있죠. 그래서 참고만 하시는 얘기인데, 어, 저는 이제 과거에 제가 그 한 살에, 예, 뭐 이미 저 유튜브 앞전에 일기장 채널에 제가 뭐 <laughs> 내용을 적긴 했습니다만, 한 살에 그 혈연 관계에 있던 어떤, 어, 친모가 이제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네. 그 야반도주를 해서 다른 사람과 이제 이혼 후에 다른 사람과 결혼을 해서 또 자녀를, 어, 두 명인가 출산을 했다 라는 사실을 저는, 어, 고삼 나이인 열아홉 살이 돼서 알았습니다. 음. 저는 제가 이러한 사실을 열아홉 살이 될 때까지 전혀 몰랐어요. 저한테 따로 친어머니가 있었다라는 사실조차도, 어, 이러한 사실 내용 자체를 제가 열아홉 살이 돼서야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이거를 알게 되는 순간 소름이 돋는 게 뭐였냐면, 주변 친척들이 이러한 사실을 전혀 저한테 얘기해주지 않았어요. 열아홉 살이 될 때까지. 차라리 조금이라도 더 일찍 얘기해 주었으면, 에? 그래도 참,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좀 괜찮았을 텐데, 이게 제가 이거를 왜 알게 된 거냐면 동사무소에 가서 서류를 직접 떼서 알았습니다. 초본을 우리가 보통 이제 뗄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권한이 있냐면, 설령 이 친모라고 했던 이 사람이 이혼을 하고 완전히 양육권도 뭐 포기하고 다른 가정에 결혼을 해서, 어, 다른 가정의 어떤 구성원으로 들어갔다 한들, 이, 저는 자녀 관계에 있던 사람이잖아요. 제 입장에선. 그러니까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나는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누구의 초본을 발급받을 수 있는 권한이 있냐면 친모였던 사람 초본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람을 해보니까 거기에 보면은 나 이외에 내가 모르는, 전혀 모르는, 예, 얼굴도 본 적 없는 자녀의 이름과 주민번호가 다 뜹니다. 아마 이거를 아시는 분도 있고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참고하세요. 이혼을 해서 남남이 됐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같이 안 살고 전혀 이제 어디서 지내는지는 전혀 알지 못해도 행정기관인 관공서의 동사무소에 가서 내가 초본을 떼잖아요. 그럼 이 친모였던 사람의 초본을 발급받으면 나 이외에 또 몇 명의 자녀가 생겼는지까지도 다 조회가 됩니다. 제가 이거를 열아홉 살이 돼서야 저의 이 야반도주한 사람이 따로 있었다라는 거를 제가 <laughs> 이때 알았는데 열받더라고요. 제가 일단은 그 충격을 먹었던 거는 소름 돋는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무도 주변에서 이러한 사실을 통보해주지 않은 거. 네, 일단 여기서 소름이 돋더라고요. 담당 공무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담당 공무원. 당시에 그 내가 이런 어떤 환경에 놓여 있어서 이러한 사실을 당사자인 나한테 원래 통보를 해줘야 될 공무원들이 있었을 텐데 그 관할 지역구의 동사무소의 공무원들이 이러한 사실을 전혀 얘기를 하지도 않고 심지어 뭐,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큰아버지, 큰어머니 있죠. 그 다음에 뭐 주변에 뭐 이제 뭐, 뭐 고모라고 우리 부르는 그런 일가 친척분들 등등 친척들이 단 한 번도 이러한 사실을 전혀 언급조차 하지 않았어요. 그 나중에 제가 알고 나서 그거를 친척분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이거를 그럼 나한테 미리 얘기를 안 해줬냐? 그랬더니 어, 내가 충격을 먹을까봐, 어린 나이에 충격을 받을까봐 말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충격을 받더라도 얘기를 해줬으면 차라리 덜 기분 나빴어요. 예, 저는 이 일 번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으면 차라리 덜 기분 나빴을 거예요. 그걸 조금이라도 더 빨리 얘기해줬다면. 그러면은 적어도 나의 어떤 그 성장 배경에 대한 나 자신에 대한 비밀이 빨리 해소가 돼서, 아, 그렇구나. 어. 그럼 앞으로 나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나의 방향성을 정하는 그런 것에 대한 도움이 더 빨리 됐을 텐데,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서류를 내가 직접 떼서야 제가 스스로 이 사실을 알게 됐다라는 게 참 황당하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다음에 이제 또 열받았던 게 뭐냐면, 두 번째가 뭐였냐면, 어, 가장 정말 소름 돋는 거는 이 일을 통해서 가장 소름이 돋았던 건 두 번째는, 세상은 정말 무서운 세상이다. 이거를 깨달았어요. 네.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그나마 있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비밀을 숨겨가면서 나한테 통보를 해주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정말 분노를 유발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저한테 교훈을 줬던 게 뭐냐면, 아, 세상은 정말 무서운 거구나. 예. 그냥 지금 뉴스에 뜨는 뭐 아이를 버렸다든지 또 뭐 아이를 때려서 죽였다든지 이러한 뉴스가 지금 계속 거의 뭐 이틀에 한 번꼴로 계속 뉴스가 뜨잖아요. 저는 지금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하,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제, 저조차도 이걸 경험을 한 당사자로서 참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깨달은 건 딱 오직 하나였습니다. 그냥 혼자 사는 게 정답이다.
네, 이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laughs> 제가 이제 지금 좀 이제 삼십 대가 됐는데, 삼십 대가 돼서야 뭐 가끔씩 명절 때나 이렇게 연락이 간간히 와요. 친척분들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야, 너는 정말로 결혼할 생각이 없냐 물어봐요. 양심이 있으면은 그런 질문을 저한테 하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단 조금이라도 양심이 있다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쨌든 저 그냥 혼자 살 겁니다. 결혼 안 할 거고요. 예, 저는 그냥 혼자 살 겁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정말로 진짜 그 지금 국가에서 여러분들 어 그 뭡니까 뭐 출산 정책이다 뭐다 해가지고 어 되게 열악한 환경에 있는 그 국민 개개인의 한 명 한 명을 보호해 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의 복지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것 같죠? 정말 막 엄청나게 막 공무원들이 신경을 써가지고 보호해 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정말 이 십구 년 동안 생활보호 대상자라고 하는 이 신분으로 제가 지내오면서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은, 이제서야 깨닫게 된 건데, 국가가 절대 개개인의 한 명을 보호해주지가 않습니다. 네, 제가 다다른 결론은 이거였어요. 국가기관에서조차도 나한테 이러한 사실을 통보해주지 않았다는 거. 담당 공무원이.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그나마 이야기를 통해서 들을 수 있었던 수단이라고 생각되었던 이 주변 사람들한테서 이러한 사실을 듣지도 못했다는 것도 저를 굉장히 분노케 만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결국에는 선택한 길은 딱 하나였습니다. 음. 그냥 혼자 사는 게 정답이다. 그렇더라고요. 진짜로. 지금에서야 딱 정말 느끼는 거지만은 이게 하... 저는 뭐 제가 감히 지금 아직 저는 뭐 제가 뭐 연애도 안 해보고 결혼도 하지 않은 미혼인 상태에서 감히 제가 월권행위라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좀 제발 부탁드리는 건데, 어, 좀 육아 문제건 출산 문제건 결혼 문제건 신중하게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정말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으면 키우지 마세요. 네? 내가 끝까지 책임지지 못하겠다? 그럼 아예 사고를 치지를 마세요. 그게 가장 현명한 정답입니다. 예? 자신 없으면 그냥 혼자 사세요. 우리 흔히 뭐 아이 없이 지내는 부부분들도 많잖아요. 그 진짜 그게 정답이에요. 아이가 꼭 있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제대로 된 케어 보호도 받지 못할 거면 결국에는 선택지는 둘 중 하나입니다. 진짜 낙오자가 되거나 아니면 자살을 하거나 그런 일밖에 벌어지지 않아요. 진짜 저는 제가 제 학창시절의 과거를 이러한 사실을 제가 뒤늦게 당시에 이걸 알게 되면서 정말 생각이 복잡했거든요. 근데 지금도 참 이게 복잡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하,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떠한 이유가 됐던지 간에 또 법적인 이유로 법원에서 만날 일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법적으로, 법원에서 법적인 분쟁이 생길 것으로 인해서 다시 만나게 될 것 같은, 어, 불길한 예감이 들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이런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정말로. 그, 이게 <laughs> 인터넷에 뜨고 하는 그런 뉴스나 뭐 이거 법적인 소송 이런 거 뭐 들어보면은, 아, 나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이게 엄청나게 스트레스입니다. 진짜예요. 저는 이 사람을 나중에 또 다시 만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디에선가. 야, 소름 돋지 않습니까? 진짜. 여러분들 같으면. 그 저는 진짜로 제가 그런 버려진 경험을 당한 당사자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케이스에 속해요. 그래도 생활보호 대상자 십구 년이라는 혜택을 받으면서 가까스로 초중고등학교 생활 다 마치고, 안 그래도 그 나쁜 머리에서 학습 능력도 느린 상황에서 지금에서야 이제 제가 자격증을 열 개가량 지금 취득을 하고, 그러면서 정말 그나마 사람답게 조금, 예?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게 자체가 저한테는 진짜 기적이거든요, 사실. 지금 이제 삼십 대가 돼서야 제가 이제 이런 어떤 그 동영상을 이렇게 저에 대한 히스토리를 남기면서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주변 분들한테 좀 부탁드리는데, 자신 없으면요, 진짜 그 그런 반인륜적인 행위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를 버리거나 하는 그런 범죄 사건은 제발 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는 출산율이 점점 영 명에 가깝게 가고 있다 그러잖아요. 저는 이 영 명에 가깝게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찬성의 입장을, 어, 개인적으로 저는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안타까운 얘기지만 저는 정부의 그 정책과 주장에는 정반대로, 아, 그냥 그래, 어, 앞으로 그냥 계속 이대로 그냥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저는 그냥 늘어나는 게 차라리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내심 들었습니다. 그런 어떤 그 사회적 흐름이나 이런 뉴스 같은 걸 접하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그랬어요. 뭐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분이 있을 거고 분명히, 어, 자라왔던 환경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딱 들었던 <laughs> 생각은 정말, 어, 현실적으로 국가는 절대 그 관심이 없습니다. 네, 냉정합니다. 무서운 거예요. 세상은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내 스스로 내가 직접 자립해서 일어나지 못하면 결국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요. 여기 있는 이 주변 사람들이 도와줄 거다? 천만에요. 절대 믿지 마십시오. 나, 오직 나 자신이 직접 깨닫고 모든 것을 내 스스로 해야 되고, 내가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험을 직접 하고 실패 경험도 해보고 정말 온갖 경험을 다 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는 경험도 해보고 그래야지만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절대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네. 좀 냉정하게 세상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갑자기 제가 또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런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이제 제가 삼십 대가 되면서 그 지금 대부분의 온라인에 뜨는 뉴스나 어떤 그런 그 매체를 통해서 보는, 보는 그 뉴스 소식을 보면 정말 이런 사건이 너무 많이 발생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이런 자극적인 사건이, 범죄가 너무 많이 발생되는 것 같아서 저의 소신 있는 의견을 저는 좀 남겨보고자 어, 유튜브에 이런 내용을 좀 남깁니다. 그래서 진짜는 이제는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냉정하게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네, 오늘 <laughs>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